Quadra 먹어야지 이거. 안 먹을 수 없지. <laughs> 이거 안 먹을 수 없지 이거.
태양의 부름을 받아.
보자 보자. 사일러스 니코. 얘네 둘 상대로 내가 일 렙에 Q 찍는다고 해서 스턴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? 이럴 때 레오나는 일 렙에 E 찍으면 돼요. E. 조이 서포터 나 안 써봤어. 조이를 안 해봤어. 조이 할 필요가 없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조이 서포터 안 해도 챌린저 갈 수 있어 님들. 조이 서포터 하지마. 타잔이 많이 쓴다고? 아이 뭐 타잔이 쓴다고 다 그거 쓰는 사람이 없다니까. 누가 그걸 쓰고 있어. 그냥 서포 챔프 없거나 할 줄 몰라서 그냥 조이 한, 한 거겠지.
태양은 언제나
일단 내 스킬 E, Q 궁에 카이사 W 딱 들어가면 킬 낼 수 있거든요, 쉽게. 그러니까 내가 들어갈 때 W 호응을 좀 잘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, 카이사님은. 이렇게 선push 잡고 미니언 먹으려고 할 때 앞무빙 때리고 때리고. 그래서 니코 어디 갔어, 니코. 아, 타워 안 맞았으면 더 베스트인데. 니코 왔다. 이런 거 계속 계속 때려요. Q를 저 챔피언 계속 때려줘야 돼. 씨에스를 편하게 못 먹게. 미니언. 이런. 이럴 때 미니언 빨리 이 렙 찍어줘야 돼. 아깝다. 까비다. 잡나? 아, 까비. 갈게요. 스킬 도시면 갈게요. 왔다. 야, 빼야돼, 빼야돼. 죽겠는데? 어이 오나? 희생각, 희생각을 보긴 했는데 희생각이 안 나왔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까비. 이거 밀지 마요. 밀지 말고 이제 상대방이 파밍 하려고 할 때 폭 들어갈 거야. 호응할 준비. 어머. 아, 지렸다. 나 여진이에요. 때려요. 라인 많아. 아, 아니 아니. 니코 스킬 다 맞으면서 하면, 하면 안 되지. 오케이. 아, 이거 포션 없어서 집 가야 돼. 그냥 집 가세요. 나 그냥 집 갔다 오자. 나 집 간 척하고 한번 꺾어야겠다. 아니, 이걸 어떻게 알고 피하는 거야? 고수인데? 감 좋아, 이 친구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계속 그냥 당겨요. 쟤 노플이잖아. 일반 원딜이 아니라 왜 사일러스가 온 거지? 치려고 할 때 들어갈게요. 안 무빙해요. 만약 이거 먹으려고 하면 빼고, 이제 빼고. 밀지 마요. 계속 그냥 괴롭혀. 오려고 하면 딱 안 무빙하고, 오려고 하면 안 무빙하고. 감이 너무 좋아. 내가 못 맞추는 거냐? 제가 잘 피하는 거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답이 없다.
이건 죽자. 니코 노플. 다음 턴에 니코도 죽었다. 근데 니코 노플이니까 내가 육 렙 때 니코를 딱 노, 노릴게요. 사일러스는 원코 만날 것 같아. 니코부터 잡고 사일러스를 다 굴러 잡자. 근데 딱 육 렙 되는 타이밍에 한번 니코 점사 해봅시다. 풀 빠져서 쉽게 잡을 수 있어. 쟤 사 레벨인데? 이거 니코 잡을 준비해요. 쫄지 말고. 얘도, 얘도 잡아도 돼 그냥.
제압되었습니다.
겁나 까분다 리얼. 이렇게 Q궁 콤보가 되게 좋거든 레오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Q 쓰자마자 궁 쓰면은 상대방이 궁을 못 피하니까 요각 잘 봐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딱 봤을 때 사일러스는 원콤이 안 되잖아. 잘 크기도 했고 우리 카이사가 템이 안 좋잖아. 이럴 때는 두 턴에 나눠서 잡으면 돼. 두 턴에 나눠서. 내가 바로 이더블유큐 궁 했으면은 상대방이 그냥 백 쓸 거야. 바로 안 쓰니까 상대방이 안 빼고 맞딜 넣죠. 그럴 때 이제 다음 Q 기다렸다가 Q궁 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방금 사일러스 플래시 빠졌나? 안 빠졌던 것 같은데? 언제 썼는지 기억이 안 나. 가보자 이거. 니코 육 레벨이네? 뭐야. 안 돼! 방금 궁이 완전 실쿨이었다. 깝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점화 잘못 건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다행이다. 점화 쟤한테 잘 걸었다 차라리. 나 궁 이십 초요. 점화는 없어서 좀 잘 봐야 될 거야. 포커싱 잘 봐야 돼. 어, 뭐야, 왜 가만히 멍 때려. 사일러스 왔는데 왜 딜교 안 해. 한 방에 빵! 난 간 거 같아.
제압되었습니다.
Bottom 둘 따서 이득이야. 근데 방금은 이제 타워 맞아주려고 안 무빙한 거고. <laughs> 지린다. <laughs> 뭔가 웃기다. 보여주나? 나있다. 나있다. 봐봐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 초, 삼 초. 하지 말자. 어. 상대방이 안 보인다. 이런 식으로 그냥 Q궁만 하면 돼. Q궁. 들어갈게요. 봐봐요. 와, 이거였어? 지렸다. 근데 카직스 와서 이거 안 되는 싸움이었다. 이 타이밍에 온다고?
더블 킬.
지렸네. 근데 카이사 아까, 아니 카이사란다. 사일러스 엄청 잘 큰 상태에서 많이 죽어서 우리 카이사랑 이제 비슷해. 레오나도 캐리 가능하죠. 캐리 불가능한 챔피언은 없어 롤에서. 워이쿵 써주지? 왜 안 쓰냐.
사이즈 더블 킬.
개꿀. 카직스도 잘 커서 조심해야 돼. 그러니까 웬만하면 Q궁이 기본 콤보야. 기본 콤보인데 Q궁을 못하는 상황에 이제 궁을 먼저 쓰는 거지, 레오나는. 아, 이런. 이걸 대포를 안 준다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시야석 안 나왔는데? 그러니까 전멸 이 다음에, 그러니까 이플. 그러니까 챌린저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콤보가 이플 다음에 Q궁. 레오나가 이플래시가 되거든요? 근데 이플가 굳이 안 해도 되면은 그냥 E, Q궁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킬가, 킬 잡는 서포터들은 몸을 숨겨야 돼. 사일러스 E 빠지고 들어갈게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방금 사일러스는 내가 스킬을 안 쓰더라도 죽는 각이어서 바로 니코로 포커싱 바꾼 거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서포터들을, 탱커 서포터들은 스킬을 누구한테 쓰냐가 되게 중요해. 방금 그냥 사일러스는 내 스킬 없어도 무조건 잡을 수 있다, 이거 판단할 수 있냐 없냐가 되게 커요. W는 맞을 때, 그러니까 굳이 맞을 때 아니더라도 이제 원콤 낼 때는 W 그냥 먼저 쓰고 들어가. 그러니까 E부터 쓰고 들어가서 W 쓰면 돼요. 이큐 박자마자 W 키면 돼. 이큐 궁 쓰자마자 W 키면 돼. 뭐 간다? 안녕히 들어가시고. 저런 거 늦, 늦은 거 있잖아. 저런 거 가지 말고 숨어. 숨어서 대기빵 봐. 이게 딱 지원 요청해. 이런 거 우리 팀 오면 잡는 건데 아직 안 왔잖아. 그래도 이렇게 해. 그냥 여진 아끼고. 여진 아껴야 돼 이럴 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잘 피해. 지렸는데? 워익 빨리 와줘. 난 간 거 같아요. 살았다.
더블
김모찌. 딱 워익 조금 붙을 때까지 기다렸다 들어갔죠? 방금도 그냥 Q궁 하려고 점멸 Q 한 거고. 내가 개인적으로 레오나 싫어하는 이유가 E가 너무 짧아. 음, 초식이 있어서 한번 살아볼까 살짝 보면서 들어갔는데 죽어도 방금은 상관없는 각이어서 나 죽고 다 잡으면 이득, 이득이어서 들어간 거예요.
전장의 지배자.
아, 이게 궁 미리 찍어놓은 게 날라갔네. 깝이다. 내가 니코 속박 맞아서 궁이 바로 안 날라갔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깝다. 니코 속박이 아니라 궁인가봐. 그라, 그거라서 흑점 폭발이 바로 안 들어갔네. 까비. 노플.
중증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안에 들어. 아니! 대포 좀! 대포 좀! 그러니까 레오는 계속 이렇게 몸 숨기면서 상대방 오는 거 기다렸다가 변태처럼 계속 대기하면서 어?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돼요. 계속 낚시각 보면 돼. 낚시각. 까비. 이런 거 한번 걸리면 죽는 거야 그냥. 걸리면 죽어요 이렇게. Q궁 하면 끝나요. 알았죠? 레오나 그냥 Q궁 하시면 돼요. 정글 잡았기 때문에 먹어도 돼. 그냥 E 맞으면 죽는다니까? 헤르메스 여도 연계가 이게 Q궁이면 강해. 헤르메스에다가 강인한 룬 찍는 거 아니면 Q궁에 무조건 죽어요. Mid mid mid. 예측했는데 짧다. 쓰레쉬였으면 이거 잡았다. 인정? 난 뒷라인 마킹해주면 돼. 뒷라인. 나 왜 트리플 킬이야? <laughs> 내가 못 낼게 못 낼게. Quadra 먹어야지 이거. 안 먹을 수야 없지. <laughs> 이거 안 먹을 수야 없지 이거. 트리플 킬 먹었으면 quadra 가야 돼. 아셨죠? 레오나는 그냥 Q궁만 생각하시면 돼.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는 그냥 뒤에 호응하는 애들, 앞에 오는 애들 말고 뒷라인 봐주면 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앞라인이 되게 센 게 아니면 바로 그냥 돈 이렇게 나오면 구원 사면 돼. 구원.
야, 사일러스 아무것도 못함. 카이사 왜 나 안 봐줌? 리포 까비. 뭔가 근데 좀 아쉬운데? 그래도 블라디 나중에 왔구나. 아, 어제 롤챔에 레오나 나왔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지금 보면 상대방 꼭 잡아야 되는 애가 카직스란 말이야. 카직스 아니면 웬만하면 카이사가 혼자 일 대일 하고 있으면 안 돼. 탱커 앞에 있는 거 호응해줘야 돼요. 알았죠? 탱커 앞에 있는 거 쳐줘야 돼. 그래야 탱커도 살고. 계속 이게 시야, 상대방 시야 없는 쪽에서 대기. <laughs> 블루 먹으려고 텔 지렸고.
제게 모이세요.
아래 갔어요. 아래 갔어요. 방금 이 거리가 안 되니까 그냥 궁 쓴 거야. 시야 없는 데서.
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. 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.
뭐지 이건? 보너스다 보너스. 마공점멸 개꿀이죠 님들.
아홉은 버렸고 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냥 Q궁이면 아무것도 못해. 나 얘한테 들어올 생각 없었는데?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는 제드 그림자로 돌아, 도망갈 줄 알고 제드 노렸는데 뒤에 있던 아트가 맞네? 잡았으면 됐어. 마공점멸 모르세요? 마법공학 점멸이 점멸 없을 때 이렇게 쓸 수 있는 점멸이야. 요새 탱커들 이거 많이 드는데? 개사기인데 이거. 그래, 이게 스킬 쿨 되게 짧아. 그러니까 레오나는 딱 그거야. 한 명 순삭, 한 명 그냥 순삭시키고 하는 싸움을 해야 되는 챔프예요. 점멸 이용하거나 해가지고 그냥 Q궁. 야, 레오나 Q궁이야. Q궁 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 보셨죠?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